입출금 가이드. 입금 시 오른쪽 상단에 자산을 클릭하세요. 자산 페이지에서 입금할 코인을 선택하세요. 코인 선택 후 우측에 입금을 선택하세요. 아래에 나타나는 긴 문자열은 개인 지갑 주소입니다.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이 주소를 해당 플랫폼의 출금 주소로 복사하면 됩니다. 또는 사각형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입금할 수 있습니다. 출금 시 출금을 클릭하세요. 일반 출금 또는 내부 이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반 출금을 클릭하세요. 출금 주소와 출금 수량을 입력하세요. 제출을 클릭하면 됩니다. 내부 이체를 할 경우 전화번호, 이메일 또는 유아이디를 입력하여 출금 수량을 입력하고 제출을 클릭하면 됩니다. 내부 이체는 빠른 입금이며 수수료가 없습니다. 카피트레이드 가이드 웹 버전. 상단 내비게이션 바에 카피트레이더를 선택해 주세요. 트레이더 선택 시 만원일 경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빈자리 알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파란색 카피트레이드 버튼이 있는 트레이더를 선택하여 팔로우 트레이딩을 진행하세요. 트레이더의 프로필 사진을 클릭하여 트레이더 홈페이지에 들어가세요. 현재 페이지에서 트레이딩 데이터, 내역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로우할 트레이더가 확인되면 카피 트레이드를 클릭하여 팔로우 트레이딩 설정을 진행하세요. 선물 거래쌍을 선택해주세요. 설정 방식, 전체 설정 또는 거래쌍에 따른 부분 설정을 선택해주세요. 레버리지 모드, follow position leverage, 트레이더 지정 레버리지 또는 지정 레버리지를 선택해주세요. 팔로우 트레이딩 수량은 고정 수량 또는 고정 비율에 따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고급 설정을 클릭하여 손절률, 익절률, 그리고 최대 보유 수량을 설정해 주세요. 다음을 클릭하세요. 팔로우 트레이딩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확인을 클릭하면 팔로우 트레이딩 성공입니다.
선물 거래 가이드 홈페이지에서 선물 거래를 클릭하여 USDT 선물 또는 코인 선물을 선택하세요. 포지션을 오픈할 선물 페어를 선택하세요. 보증금 모드 선택, 교차 또는 격리, 레버리지 배수를 설정하세요. 설정 완료 후 포지션 오픈을 설치하세요. 위탁 방식, 일반 위탁, 플래시 주문, 계획 위탁, 가격과 수량을 입력하세요. 익절 또는 손절이 필요하면 익절, 손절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가격을 입력하세요. 설정 완료 후 롱 오픈 또는 숏 오픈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메이커 주문 완료 후 대기 주문을 클릭하여 메이커 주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탁 완료 후 포지션을 클릭하여 현재 포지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을 종료하려면 포지션 종료 또는 빠르게 포지션 종료를 클릭하세요. 포지션 종료 후 반대 방향으로 포지션을 오픈할 경우 반전 기능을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